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와여의 조.
조와여의 입니다.
밖에 잘 나가지 못하니 핸드폰을 보는 시간이 늘어났어요.
맞아요. 그만큼 눈의 피로도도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오늘 재밌는 이야기 오십세 번째 시간 공간기억과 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오십세 번째 시간! 혈액순환, 눈의 피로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와!
와!
공간기억 장애를 일으키는 뇌 네트워크 메커니즘이 밝혀졌다고?
알츠하이머병 환자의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소지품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는 등 공간적 기억력 상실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들은 종종 방황하는 증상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공간기억장애의 특징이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는 공간기억장애를 일으키는 뇌 메커니즘은 불분명했습니다.
뉴런 저널에서 발표된 알츠하이머병의 노킹 모델에서 손상된 장소세포 remaking과 손상된 격자세포라는 제목의 연구는 remaking이라고 불리는 과정에서 구별되는 공간 환경을 차별하는 해마세포의 정상적인 뇌 네트워크 기능이 알츠하이머 질병에서 어떻게 교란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.
알츠하이머병 모델 쥐를 대상으로 한 이번 연구는 해마의 이러한 분열은 해마 정보를 제공하는 뇌영역인 엔도르히날 피질 활동의 장애에 의해 야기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
이 연구는 뉴런 저널에 실렸습니다. 당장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뇌를 방치하면 오랫도록 원하는 만큼 뇌를 사용하지 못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.
백 세 시대의 뇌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. 브레인 트레이닝으로 젊은 뇌를 만들어 보세요.
혈액순환, 눈의 피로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함께 해볼까요?
해볼까요?
혈액순환, 눈의 피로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주세요. 검지로 눈썹을 따라 미간에서 양옆으로 눌러줍니다. 엄지로 코 옆부터 눈꼬리까지 눈동자 윗부분 뼈를 눌러줍니다. 이때 눈동자를 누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검지로 코 옆부터 눈꼬리까지 눈동자 아래 뼈 부위를 눌러 자극을 줍니다. 눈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할 뿐 아니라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옥시토신 호르몬 분비를 자극합니다. 눈 주변을 자극하면 눈으로 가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눈이 밝아집니다. 자, 이제 멈춰주세요. 눈 주변 마사지 어땠나요?
눈 주변 마사지를 해보니까 눈의 피로가 풀리고 눈이 맑아졌어요.
혈액순환, 눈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는 두뇌트레이닝, 눈 주변 마사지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
어떨까요? 공간 기억과 뇌, 눈 주변 마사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
유익하셨나요?
유익하셨나요?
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.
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